개그우먼 겸 배우 박보미와 축구선수 박요한이 백년가약을 맺는다. 해피메리드 컴퍼니 측은 14일 박보미와 박요한이 오는 12월 6일 서울 강남구 엘리에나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린다고 밝히며 웨딩 화보를 공개했다. 공개된 웨딩 화보엔 예비부부 박보미, 박요한과 박보미의 동기인 KBS 29기 개그맨 13명이 들러리로 함께한 모습이 담겼다. 29기 개그맨들은 29기 1호 품절녀가 되는 박보미의 결혼을 축복하기 위해 드레스와 턱시도로 힘을 주었다. 예비 신랑 박요한도 개그맨들 못지않은 끼를 발산하며 웨딩 화보 촬영장을 웃음으로 가득 채웠다. 박요한은 만난 지 1년여 만에 결혼을 결심했다. 박보미는 박요한에 대해 대화가 잘 통하고 개그 코드도 잘 맞는다. 제가 좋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사람이라며 보미는 2014년 KBS 29기 공채 개그우먼으로 데뷔, 2017년 배우로 전향했다. 힘센 여자 도봉순 미스터 션샤인 꽃파당 조선온 담공작소 등 필모그래피를 쌓았다. 금호고와 연세대를 졸업한 박요한은 2011년 K리그 드래프트를 통해 신생 구단인 광주FC의 유니폼을 입었다. 2013년부터 충주 험멜과 경찰청 무궁화 체육단에서 활약했다. 2019년 수원FC에 입단한 박요한은 올해 여름 FC 안양으로 임대 이적했다.